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삼십일 일요일 밤 열 시 사십 분입니다. 지금 나라 안이 온통 난리 났습니다. 난리 났어요. 자, 저 글을, 반복적인 글을 만들었는데 제가 하고 싶은 말 좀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오늘 우리가 마주한 현실은 단순한 사건이 아닙니다. 쿠팡 고객 삼천삼백칠십만 명의 개인정보가 유출된 이 참사는 싸이월드, 에스케이텔레콤 사태를 뛰어넘는 역대급 개인정보 유출 사건입니다. 대한민국 국민 이름, 전화번호, 주소, 이메일, 주문 내역까지 국민의 삶을 그대로 드러내는 정보가 외국인에 의해 유출되었고, 그 용의자는 이미 중국인으로 추정되고 중국으로 도망갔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기업의 보안 실패가 아닙니다. 국민의 기본권이 침해된 중대한 국가적 사건이며 정부의 대응 능력과 의지를 시험하는 사건입니다. 국민 여러분, 지금 우리는 중대한 기로에 서 있습니다. 쿠팡 개인정보 유출 사건은 단순한 기업의 보안 실패가 아닙니다. 국민의 기본권을 침해한 국가적 사건이며 정부의 대응 능력과 의지를 시험하는 사건입니다. 정부가 지금 이 사건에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따라 국민은 정부를 평가할 것입니다. 중국 정부의, 중국 정부에 강경하게 체포와 송환을 요구하지 못한다면 그것은 곧 국민 기본권보다 중국 눈치를 먼저 보는 중국 시다바리 정권임을 자인하는 것입니다.
정부가 국민을 지키지 못한다면 정부는 더 이상 국민의 정부가 아닙니다. 국민은 정부를 신뢰하지 않을 것이며 정부는 친중 정권, 중국 시다바리 정권이라는 정치적 낙인을 피할 수 없을 것입니다. 국민은 이미 오래전부터 좌파 정치인들이 친중 형태를 목격해왔습니다. 국민은 이미 오래전부터 우파, 좌파 정치인들이 친중 형태를, 행태를 목격해왔습니다. 좌파, 우파 모두 다 속합니다. 그들은 중국을 태산이라 부르고 한국을 작은 봉오리라고 말하며 스스로를 낮추고 비굴하게 굴복해왔습니다. 중국은 걸어가는 소이고 한국은 그 엉덩이에 붙어가는 똥파리라는 치욕적인 비유까지 하면서 중국을 빨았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외교적 수사가 아닙니다. 국민의 자존심을 짓밟아 버렸고 국가의 독립을 스스로 포기하는 발언입니다. 천구백오십 년 칠십오 년 전 한국전쟁 육이오 사변 때 중국 공산당 중국 인민해방군은 대한민국 국군과 전쟁을 했고 대한민국 국민을 전쟁통에서 엄청나게 많이 학살을 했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왜 잊고 있습니까? 기억해야 합니다. 부끄럽지 않습니까? 무찌르자 오랑캐 몇백만이냐 대한 남아 가는데 저기로구나. 이렇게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 아버지, 어머니께서 그들을 물리치고 이 대한민국을 자유민주주의 국가로 만든 것입니다. 그런데 그 중국한테 또다시 종속, 종, 종살이 하려고 기어 들어가는 것입니까? 대한민국 기득권들, 중국 아이들이 뿌리는 돈 얼마나 많이 받아 처먹었습니까?
이것은 단순한 외교적 수사가 아닙니다. 국민의 자존심을 짓밟고 국가의 독립을 스스로 포기하는 발언입니다. 정치인은 국민을 대표해야 합니다. 그러나 정치인들이 국민을 대표하지 않고 중국에 비굴하게 어, 가서 어, 아부나 떨고 어, 눈치나 보며 여당 야당 어, 뭐 국회의원, 도지사, 시장 전국에 있는 정치인들이, 그것도 선출직들이 말이야, 어, 중국 공산당 그 저기 그 연회 가가지고 어, 참석하고 이런 행위는 국민을 배신하는 행위입니다. 한국 전쟁을 기억하세요. 한국 전쟁 천구백오십 년도 한국 전쟁을 기억해야 합니다. 현재 국민은 부정선거의 배후가 중국이라는 의혹을 품고 있어요. 부정선거 지금도 아스팔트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부정선거 외치고 있어요. 이거 언제까지? 예? 의혹을 그 사람들이 한을 풀어주고 그래야지. 깔끔하게 보여주고 서버 보여주고 정리하면 될 거 아니야. 선거는 국민의 주권을 행사하는 가장 중요한 제도입니다. 그러나 그 과정에 외국 세력이 개입한다면 그것은 민주주의의 근간을 무너뜨리는 중대한 범죄입니다. 우리 국민은 묻습니다. 왜 선거 과정에서 중국인과 중국 사람과 중국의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는가? 왜 국민의 의혹을 해소하지 못하고 오히려 의혹을 덮으려 하는가? 왜 대통령 선거에서 중국어로 유세를 하는가? 미쳐버린 거 아니에요? 오히려 의혹을 덮으려 하는가? 정부가 이 문제를 외면한다면 국민은 정부를 더 이상 신뢰하지 않을 것입니다. 중국의 무비자 정책과 범죄 특혜, 이것이 엄청나잖아요. 지금도 중국인이 범죄를 저질러 가지고 삼천삼백칠십만 명 대한민국 국민 전체가 지금 벌벌 떨고 있어요. 벌벌 떨고 있다니까. 국민은 또 다른 현실을 목격하고 있어요. 중국인들은 무비자로 한국에 들어와 좀 눌러 살고 있어요. 오히려, 오히려 중국인들이 한국인들을 협박하고 겁박하고, 예? 별 희한한 짓을 다 하고 있고 그래요. 중국인들이 들어와서 범죄를 저지르고 있고 국민의 안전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보이싱, 피싱, 마약, 불법 체류, 각종 범죄가 중국인들에 의해서 이루어지고 현재 대한민국 국민의 삶은 파괴되고 치안은 엉망이 되어 버렸어요. 지금 우리 동네 보고 그러니까 중국인 무비자가 뭐 엄청나게 중국인들이 돌아다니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창문에다가 보안, 보안 창, 보안 창살을 엄청나게 많이 주문해가지고 더덕더덕 붙이고 있고 그랬, 그랬더라고. 그만큼 무섭다고 그러는 거예요. 현재 민심이 흉흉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국인들에게는 각종 특혜가 주어지고 있어요. 부동산 취득 지들 마음대로 해요. 사업허가 지들 마음대로 해요. 의뢰 혜택까지 누리고 있어요. 대한민국 국민보다 더 나은 조건을 현재 중국인들이 누리고 있어요. 이게 대한민국입니까? 중국입니까? 국민은 묻습니다. 왜 우리 국민은 차별받고 중국인들은 특혜를 누리는가? 이것은 정부가 국민을 버리고 중국을 선택한 결과입니다. 미쳐버린 거 아니에요? 대한민국 국민은 더 이상 속지 않습니다. 대한민국 국민은 더 이상 기다리지 않습니다. 국민은 반드시 행동할 것입니다. 정부가 국민을 지키지 못한다면 국민은 정부를 심판할 것입니다. 국민은 스스로 일어나 권력을 바로 잡을 것입니다. 국민의 힘은, 국민, 민중의 힘은 권력보다 강합니다. 국민의 분노는 역사를 바꿀 것입니다. 정치인들, 여당과 야당 모두 명심하라. 국민은 너희들의 권력보다 소중하다. 국민을 버린 정치인은 반드시 몰락한다. 지금 당장 국민을 살릴 정책을 내놓아라. 경제를 살리고 안보를 살리고 국민의 삶을 보호하라. 만약 이 국민의 목소리를 무시한다면 국민은 반드시 심판할 것이다. 역사는 너희들 정치인이 무능과 탐욕을 기록할 것이며 그 기록은 영원히 지워지지 않을 것이다. 국민은 더 이상 기다리지 않는다. 국민은 더 이상 속지 않는다. 국민은 반드시 행동할 것이다. 그리고 그 행동은 정부와 정치권을 심판할 것이다. 계속 우리는 이거 반복해야 됩니다. 계속 외쳐야 됩니다. 국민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은 깊은 분노와 불안 속에 있습니다. 쿠팡 고객 삼천삼백칠십만 명의 개인정보가 유출된 이 사건은 단순한 기업의 보안 실패가 아닙니다.
국민의 이름, 민감한 모든 것이 중국인의 지금 손에 넘어가 있어요. 삼천삼백칠십만 명의 개인정보, 전화번호, 주소, 주문, 무엇을 주문했는가, 그게 지금 한 중국인이, 중국인들의 손에 다 넘어가 있고 그래요. 이게 나라입니까? 이게 나라야? 국민은 분노하고 있습니다. 나의 이름, 내 가족의 연락처가, 내 생활의 흔적이 중국인 범죄자의 손에 넘어갔다는 사실은 국민의 자존심을 짓밟는 행위입니다. 우리 국민은 더 이상 침묵하지 않을 것입니다. 국민은 정부와 기업의 무책임을 똑똑히 기억할 것입니다. 국민은 현재 불안에 떨고 있어요. 스팸 전화, 스팸 광고, 보이스피싱. 나는 하루에 엄청나게 많은 보이스피싱 전화가 걸려오고 있어요. 스팸 전화는 말할 것도 없고, 금융 사기가 일어 있고, 각종 범죄가 악용될 수 있는 이 차 공포에 우리 지금 대한민국 국민이 짓눌리고 있어요. 내 아이의 이름이 범죄자의 명단에, 내 아이, 내 아들, 딸, 손자, 손녀의 이름이 범죄자의 명단에 올라가고 그 명단으로 엄청나게 나쁜 짓을 하고 범죄를 저지르고 있, 있어요 지금. 에? 내 부모님의 연락처가 사기꾼의 손에 넘어갔다는 사실은 국민들을 공포, 속, 공포 속에서 지금 살게 하고 있고, 대한민국의 신용사회와, 신용사회와 신뢰가 깨어지고 있고, 그 신용이 다 깨어지고 있고, 국민은 서로가 믿을 수 없는 사회로 지금 만들어지고 있고, 이게 이간질입니다. 이간질. 정부가 이 불안을 해소하지 못한다면 그건 정부가 아니에요. 국민은 정부를 더 이상 믿지 않을 것입니다. 정부는 국민을 지키지 못하는 무능한 권력으로 낙인 찍힐 것이며, 국민은 정부를 심판할 것입니다. 국민은 이미 피해를 체감하고 있어요. 오늘도 전화가 엄청나게 많이 와고 스팸이 엄청나게 쏟아지고 있어요. 스팸 메시지가 컴퓨터 전화기로 막 들어옵니다. 예? 보이스피싱 전화가 끊임없이 울리고, 금융사기 덫에 국민을 올리고 뭐 엄청나게 들어오고 있어요 지금. 개인정보 유출은 단순한 개인정보 유출은 단순한 데이터 문제가 아닙니다. 국민의 삶과 안전을 직접적으로 위험하는 범죄입니다. 범죄.
청년들이 지금 청년들이 개인정보가 유출되었고 노인들의 금융정보가 유출, 유출되어서 표적이 되고 있어요. 표적이. 서민들은 빚더미에 지금 살고 있는데 불안 속에서 살고 있어요. 불안해. 정부는 국민의 불안을 해소해야 합니다. 그러나 지금 정부는 국민을 지키지 못하고 있어요. 중국 정부에 강경하게 체포와 송환을 요구하지 못한다면 정부는 국민 기본권보다 중국 눈치를 먼저 보는 정권인을 자인하는 것입니다. 정부는 우리 대한민국 국민을 위한 정부가 아니라 중국을 위한 중국 시다바리, 중국 시다바리 조직원들이야. 우리 국민은 묻습니다. 왜 정부는 국민을 지키지 못하는가? 왜 정부는 국민의 불안을 해소하지 못하는가? 왜 정부는 국민보다 외세를 먼저 바라보는가? 정부가 국민을, 정부가 국민을 지키지 못한다면 정부는 더 이상 국민의 정부가 아니다. 국민은 정부를 신뢰하지 않을 것이며 정부는 친중 정권이라는 정치적 낙인을 피할 수 없다. 현재 정부, 이재명 정부, 더불어민주당 정권, 대한민국 기득권 정치인들, 당신들은 중국 공산당의 시다발이야. 이런 낙인을 지금 국민들이 찍고 있다고. 여당, 여당, 야당 모두 명심하라. 국민은 너희들이 시다바리가 아니다. 국민은 너희들이 그렇게 쫓는 권력보다 더 소중하다. 국민을 버린 정치인은 반드시 지옥에 간다. 역사는 언제나 분명한 교훈을 남깁니다. 국민을 버린 권력은 반드시 몰락한다는 것입니다. 권력은 국민 위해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국민을 지키고 보호하기 위해 존재해야 합니다. 그러나 역사는 수많은 권력자들이 국민을 외면하고 외세에 의존하며 탐욕에 빠진 끝에 나라를 잃고 국민을 고통 속에 몰아넣은 사례를 보여줍니다.
현재 대한민국 기득권들, 여당, 야당 정치인들은 중국 공산당의 개, 돼지가 되어 있어요. 역사는 언제나 분명한 교훈을 남깁니다. 국민을 버린 권력은 반드시 몰락한다는 것입니다. 권력은 국민 위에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국민을 지키고 보호하, 보호하기 위해 존재하는, 존재해야 합니다. 그러나 역사는, 역사는 언제나 분명한 교훈을 남깁니다. 국민을 버린 권력은 반드시 몰락합니다. 권력은 국민 위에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권력은 국민 위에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국민을 지키고 보호하기 위해 존재해야 합니다. 그러나 역사는 수많은 권력자들이 국민을 외면하고 외세에 의존하며 탐욕에 빠진 끝에 나라를 잃고 국민을 고통 속에 몰아넣은 사례를 보여줍니다. 조선 말기 권력층은 외세에 외국 세력에 의존하며 국민을 외면했어요. 나라 안에서는 부패와 무능이 판을 쳤고 그때하고 지금 똑같습니다. 지금 권력자들은 사치와 향약에 빠져 국민의 삶을 돌보지 않았습니다. 지금 현재 정치 권력을 잡고 있는 모든 기득권 아이들은 아이들 전부 다 또 외국으로 왜, 왜 또 유학을 또, 또 보내나. 그건 내가 할, 할 말이 없어. 그러나 공부가 되고 머리가 되는 놈들을 유학을 보내가지고 인재를 만들고 그래야지. 대가리도 안 되는 아이들을 보내고 그러면은 에휴, 나쁜 것만 배워가지고 마약을 배워와가지고 한국에 퍼뜨리고 있잖아. 중국 청나라도 부패한 관리와 기득권들의 탐욕에 의해 가지고 그 당시 서구 열강들에 의해 가지고 식민지가 되었고 중국이 멸망해버렸어요. 현대도 현대 근대 현대 사례 와서도 그렇게 잘 사는 아르헨티나, 뭐 베네수엘라, 그리스 이게 다 무너지고 그런 거예요 지금. 자, 정치권 세력들, 기득권 세력들, 국민을 지켜야 한다. 국민을 버린 권력은 반드시 몰락한다. 국민은 더 이상 기다리지 않는다. 국민은 반드시 행동할 것이다. 그리고 그 행동은 정부와 정치권을 반드시 국민과 민중은 심판합니다. 국민 여러분, 쿠팡 개인정보 유출 사건은 단순한 사고가 아닙니다. 국민 여러분, 쿠팡 개인정보 유출 사건은 단순한 사고가 아닙니다. 국민의 기본권을 지키느냐, 외국 세력에 굴복하느냐를 가르는 시험대입니다. 정부가 중국에 강경하게 대응하지 못한다면 정부는 친중 정권 중국 공산당의 시다발이다, 노비 노예다 라는 낙인을 지 스스로 대가리 맞박에 찍어버리는 그런 자들이 됩니다. 국민은 더 이상 기다리지 않습니다. 국민은 반드시 행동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행동은 정부와 정치권을 심판할 것입니다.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말이라도 하고 나니까 내 속이 시원합니다. 지금 이렇게 말도 못하고 있는 국민들은 지금 잠도 못 자고 혈압약 먹고, 에? 이 혈압이 올라가지. 당뇨약 먹고, 어, 온갖 질병에 시달리고 말을 못하니까 국민 여러분 침묵하면 안, 안 돼요. 이렇게 나, 나같이 이렇게 말을 해요. 말을. 여기까지 들어주신 국민 여러분 감사합니다. 정신 차려라 기득권들.